자, 522번에 지금 보니까 자, x가 2보다 큰 범위에서 자, 이 2차 함수의 지금 최대값이 16이라고 나와 있고 자, 실수 k 값을 찾으세요. 이렇게 나와 있는 문제거든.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보니까 자, 얘는 일단 위로 볼록한 그래프다. 맞지? 그럼 위로 볼록한 그래프고 그 다음에 자, 축의 방정식은 자, x는 자, 요거의 절반에다가 요거 2k 올리면 되니까 얘는 요거의 두 배에다가 마이너스 2n 자, 얘 부호 바꿔서 마이너스 2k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자, 요거 약분 약분 되면서 얘는 x는 k, k가 지금 얘 축의 방정식이란 말이야. 맞지? 그 다음에 이 문제가 이제 어려운 이유가 이 축의 방정식의 값이 진짜 딱 숫자로 나와 있으면 뭐 3, 5 뭐 이런 식으로 숫자로 나와 있으면 x가 2보다 큰 범위니까 2가 어디 있는지 설정이 가능하지. 만약에 여기서 축의 방정식이 x는 3이다 하면은 얘가 여기가 3이니까 2라면은 2보다 큰 쪽은 이렇게 될 거고, 맞지? 여기가 만약에 1이다 하면은 여기에 2가 있을 거니까 요 범위에서만 이렇게 설정이 가능하단 말이야. 근데 얘는 지금 여기 있는 k 값이 모르는 수기 때문에 2를 기준으로 2가 여기서부터 있는지 여기서부터 있는지를 모르는 상황이란 얘기야. 이해되겠지? 그러면은 얘는 케이스를 두 가지로 나누어서 풀어야 돼. 첫 번째 경우는 x가 k가 2보다 작은 경우, 알겠지? 그러면은 2보다 작은 경우랑 그 다음에 k가 2보다 큰 경우 두 가지로 나눠야 되는데 그림으로 그냥 그려서 볼게. 자, 여기가 x는 k고 자, 만약에 2가 난 여기 있을 수 있어. 맞아. 그러면은 2하고 k의 대소관계를 비교했을 때 2가 더 작은 쪽에 있는 거지. 맞아. 그러면은 첫 번째 경우, 이 경우와 그다음에 두 번째 경우는 그림으로 그렸을 때 얘가 지금 2가 더 이쪽에 있는 거야. 되겠나? 그러면은 얘는 지금 K랑 2를 비교했을 때 자, 2가 더 여기 있는 거. 맞나? 사실은 정확하게 풀면은 K가 2인 경우와 2보다 작은 경우, 2보다 큰 경우 두 개, 세 가지로 나눠서 풀어야 되는데 그냥 한쪽에만 등호를 붙여서 설정을 해도 상관없다. 알겠지? 문제 풀 때. 자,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는 자, 2보다 얘가 더 이쪽에 있으니까 x가 2보다 큰 범위에서니까 얘는 요 범위에서 그려야겠지. 맞아? 그러면은 이 범위에서의 최대값은 당연히 여기 있는 꼭지점에 잡힌 거 맞나? 맞니? 그러면은 꼭지점의 좌표는 x가 k일 때 가져가게 되니까 여기다 k 집어넣으면 되겠지. 맞아? 그럼 얘는 자, x가 k일 때 그때 결과값은 자, 마이너스 k 제곱에 자, 여기 k 집어넣으면 플러스 2k 제곱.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는 k 제곱이 될 거고 k 제곱은 얘가 지금 아까 최대값 16이 나와야 되는 상황. 이해가나? 그러면은 k 값은 뿔마 4가 될 수 있겠네. 되겠나? 그 다음에 뿔마 4가 될 수 있는데 우리는 지금 문제에서 k는 2보다 큰 쪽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2보다 큰 k를 찾아야겠지? 맞아. 그러면 마이너스 4는 안 될 거고 k는 4가 답이 된다. 이렇게 알 수 있다는 얘기야.
되겠나? 그 다음에 자, 두 번째 경우에서는 k가 2보다 작은 경우니까 자, 2가 여기 있는 경우란 말이야. 맞아. 그러면은 이 범위에서 우리가 최대값을 찾아야 될 거라고. 그럼 이 범위에서 최대값은 x가 뭐일 때고? X가 2일 때지, 2. 맞아. 그러면 2일 때니까 얘는 2일 때 최대값 16을 가져가야 되니까 여기다가 2 집어넣게 되면 자, 마이너스 4에 그 다음에 2 집어넣게 되면 얘는 플러스 4k 이렇게 되겠지. 맞아. 그러면은 이 결과값이 얘는 최대값이 아까 16 나와야 된다 했으니까 얘가 16이란 얘기야. 이해가네? 그럼 얘는 지금 봤을 때 자, 4k 그 다음에 얘가 넘어가면 20. 그럼 얘는 k 값은
제가 잘 이해한 건지 모르겠네요.
K에서 5가 나와야겠지. 맞아. 근데 5가 나와야 되는데 범위를 꼭 확인해야 돼. K는 아까 전에 2보다 작은 범위라고 우리가 설정을 해놨는데 지금 K 값이 5가 나오니까 이건 답이 될 수 있겠나? 얘는 답이 될 수 없겠지. K가 2보다 작은 범위에서 맞지? 5가 나온다고 했으니까 얘는 아예 조건 자체 성립이 불가한 거야. 이해되겠나? 그래서 답은 K 값이 4다.